그래 비린내가 안 나.
멸치 넣고 물 넣고 그냥 같이 끓여라.
그럼.
알겠습니다.
무 좀 넣으려고 그래 이렇게. 거기다 묻히지를 뭐 어디다 묻혀.
어우, 김치가 냄새가 엄청 좋다, 엄마.
안 쳤더라고 그렇게.
그러게. 어우, 맛있어 보여. 어디?
<laughs> 조차. 국수 조차처럼 이렇게 쓰는 거야.
맛있어. 뭐야 이거? 참기름? 이거 묻혀갖고 뭐 하려고?
국수나 먹으려고.
아, 위에다가?
국수, 응.
옛날 때는 국수에다가 이거 넣어갖고 먹었어?
어. 진국이야.
와, 맛있겠다.
이렇게 맛있겠나 봐.
뜨거우니까 조심해.
올라가면 불 조심했는데?
아니야, 괜찮아.
일 거니까, 응?
오, 맛있겠다. 맛있겠어요, 어머니. 오.
그러면 자꾸 들어가서 큰일 나네. 파이프 이렇게 넣어야 되는데.
오늘은 엄마가 또 옛날식으로 또 국수를 한번 끓여주셨네요. 이거는 무쳐갖고 김치 여기다 넣어서 먹는 거래요. 깍두기, 파김치 내가 좋아하는 거. 맛있게 먹어볼게요. 잘 먹을게요, 어머니. 어디 한번 먹어볼까요? 어때?
맛있어.
오우.
끝내줘.
멸치를 많이 넣으니까 진짜 멸치 국물이 끝내주네.
저거 불 안 껐잖아.
어우, 껐어.
껐어 니가?
응.
이걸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어우.
이렇게, 이렇게.
어? 그래?
이렇게. 이게 잔치국수라는 거야. 옛날에 이렇게 해서 잔치국수
아유, 먹어봤는 봤지.
잔치국수 이렇게 먹었어.
아니지, 이거 김치말이국수 아니야? 김치말이국수는 아니고 이거 뭐라 그러지? 고추 좀 넣고.
국물이 진짜 시원하다, 엄마.
진짜 먹을만하다.
어? 맛있어요?
맛있어.
어. 음,
진짜 제맛인데?
음. 파김치도? 음. 역시 멸치 국물이 짱이야, 엄마. 오.
멸치 국물 많이, 많이 넣어야 돼. 멸치 많이 먹어야 돼.
이 파김치가 또 더 잘 어울려. 응? 엄마도 파김치 나와갖고 먹어봐. 어?
그래서 좀 매운 걸 안 먹으려고 그래, 내가.
응. 아니, 파김치 이거는 매운 게 아니잖아.
이거 넣으니까 진짜 맛있다.
응. 음.
이렇게 먹는 거야, 이거 넣어서. 김치가 요새.
어우, 파김치가 또 장난이 아닌데? 아, 김치보다 이게 또 장난이 아닌데? 예술인데, 엄마?
난 김치가 맛있는데 다. 잔치국수 한 번도 안 해 먹어봤네. 전 아버지 있으면 이런 걸 잘해주거든, 내가 그랬는데 아버지 아빠 없으니까 안 해주고 돼. 처음 먹어 우리 진짜 잔치국수.
아니야. 내가 한 거 엄마 먹었었어.
언제?
비빔국수도 먹고 그랬었어. 음.
이렇게 국물 내갖고 해서? 국물 내갖고
옛날 때 그렇게 했지.
근데 이게 더 맛있다. 연습 좀 내가 한 거보다. 아우, 멸치를 많이 넣어야 돼. 저희가 엄마가 이거 무쳐놓은 거 파김치. 아, 이거 파김치랑 또 잘 어울리네, 이게 국수가.
아, 맛있게 먹네 오늘.
천천히 드셔. 나는 원래 빨리 먹는 스타일이고 엄마는 천천히 드셔.
나도 천천히 먹는 거야.
응.
후루후루 잘 넘어가니까.
그러니까. 오. 파김치가 일품이네.
너무 매운 거 먹는 거 아니야?
응?
매운 거 너무 먹는 거 아니냐?
아니 뭐 매워 맵기는 뭐. 간은 많이 먹어도 좋아.
아, 진짜 맛있다. 아,
내가 한 그릇을 후딱 먹었다. 야.
아, 진짜 엄마.
후루후룩 잘 넘어간다 야.
나는 파김치 국수 같아. 파김, 김치. 음,
아, 맛있다.
음. 와, 배 그냥 볼록하게 올라오네. 응? 배불뚝이 돼. 와, 배불러.
국물이 구수하잖아.
어우, 국물이 너무 아까워. 아,
먹고 운동해다 야.
음. 아, 아우, 그냥 쑥쑥 잘 들어가네. 너무 맛있었어, 엄마. 진짜 이거. 아, 엄마가 해준 게 역시 진짜. 그때 내가 했을 거야, 아마. 내가 해갖고, 멸치 넣고 이렇게 끓여줬을 거야. 그것도 맛있었어, 맛있었기는.
멸치 조금 넣으면 맛없어.
이거 많이 넣으니까 맛있네.
무도 넣고 다 넣었잖아 내가.
음. 인사하고 이거 치웁시다, 한번. 내가 치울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엄마 잘 먹었습니다.
알았어. 아유,
어우,
아 이거 무친 거 얼마나 먹었나 내가.
어, 진짜 맛있게 먹었어.
너무 많이 먹었어. 내가 한 탱크 다 먹었다.
저기다 그냥
아우. 아, 매워.
물 좀 먹자. 응?